안녕하세요. 키자미테이블 엄소희입니다. 네, 사실 이 개발 협력 활동가들에게는 다른 분야에 계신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이 고민되고 어려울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근데 이럴 때일수록 활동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본인의 건강을 잘 지키고 꽃을 품은 그 씨앗들을 잘 지켜갈 수 있는 시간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스스로 본인의 어떤 신념과 건강과 정신적인 부분들을 잘 지켜야 때가 되었을 때 우리가 준비해왔던 것들을, 그리고 우리가 품은 어떤 뜻이나 목적을 또 향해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너무 근심하시거나 상심하시지 마시고 이 시간 우리가 건강하게 슬기롭게 함께 잘 헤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